좋아요. 가보시죠. <clears throat> 전 출판사 중에서 능률 출판사가 가장 많은 거 알지? 그래서 시험 문제가 가장 많이 나왔던 기출과 갖고 다 갖고 있거든. 잘 체크를 해주세요. 나왔던 거 다 말해주려니까 잘 체크하시고. 근데 지금 체크 안 해도 그냥 내용만 좀 보시고 어차피 문법 문제 나중에 또 하면서 또 진전이 있을 거니까. 가볼게요. 자, 모든 사람들은 유일무이하다. 그런데요. There have been many attempts. 많은 시도가 있어 왔어요. 사람의 성격을 분류하려는 많은 시도가 있어 왔다. 가장 흔한 방법들 중 하나가 뭐 하는 것이다? 사람들을 나누는 것이에요. 두 가지 타입으로. 내향적인 사람, 외향적인 사람. 소심하거나 안 소심하거나. One of the most 나왔을 때 뒤에 어떤 명사? 복수 명사 나오는 거는 다 알고 계시죠, 이제? <clears throat> 자, 이러한 분류에 따르면요. 내향적인 사람은 draw가 뜻이 뭐야? draw.
끌다.
놓고 보는 거예요.
아.
네, draw 뜻이 뭐 끌다란 말이 있지. 자, 내향적인 사람은 어디에 끌리는 경향이 있다? 어디로? 내적인 세계, 뭐 생각이라든가 감정이라는 내적 세계에 끌리는 경향이 있고, 반면에 외향적인 사람은요, 뭐 하는 경향이 있어? 이 사람들이나 또 활동, 좀 외부적인 요인들에 끌리는 경향이 있다. 외향적인 특징, 내향적인 특징, 이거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 게 시험에서 어떻게 나왔었냐면은 아마 기출문제 주면서 나왔겠지만 각각의 어떤 사람들의 성격에 대해서 서로 묘사를 하거든. 이 사람이 내향적인지 외향적인지 뒤에 보면은 내향적이고 외향적인 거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가 다 나와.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자, 내향적인 사람 어떤 특징이 있어? 근데 배터리를 충전한대. 뭐함으로써? 그 시간을 혼자 보내는 거야. 근데 외향적인 사람은 어때? When they do not socialize enough. 그들이 뭐 할 필요가, 재충전할 필요가 있어. 뭐 할 때? 그들이 충분하게 사교 활동을 하지 않을 때 재충전을 해야 된대. 무슨 말이야? 내향적인 사람들은 어떻대? 혼자 있음으로써 기분이 좋아져. 근데 외향적인 사람은 어때? 이게 해석을 잘해야 돼. 충분히 사교적이지 않을 때 재충전을 할 필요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얘네 사교 활동을 해야 한다는 거야. 사교 활동을 해야지 충전이 된다. 자, 외향적인 사람은 여기 잘 봐요. 어떻게 업무 처리하는지. 외향적인 사람은요, 업무를 잘해. 압력 아래서 압력 받더라도 일을 잘해. 자, 두 개 병렬. 그리고 대처를 잘해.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외향적인 사람은. 아, 특징 1. 압박받으면서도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근데 반면에 내향적인 사람은 어때? 한 번에 하나에만 집중 못 하는 거야. 하나에만 집중을 해야만 해. 그리고
그 단어 어디 있어요?
그리고 매우 집중을 잘한대. 자, 외향적인 사람은요, 일을 빨리 해. 그리고 그들은 빠르게 결정하고 그 다음에 이 위험을 감수하는데 되게 편안함을 느껴. 각각 특징 잘 기억해야 된다. 내향적인 사람은 종종 work more slowly, 더 느리게 하고 더 세심하게 한다. 그들은 행동하기 전에 생각을 하고 쉽게 별로 포기하지 않아. 그리고 더 정확하게 일을 한다. <clears throat> 어떻게 시험 나올지 좀 느낌 오지? 무조건 비교하는 거야. 외향적인 사람, 내향적인 사람. 근데 아무리 여기서 설명해도 문제 보는 게 훨씬 더 빨라요. 문제 보는 게. 자, 이런 모든 정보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너는 생각할지도 모른다. 자, 뭐라고 너가 생각하냐면은, 아, 내향적인 사람, 외향적인 사람 절대 같이 있을 수가 없구나. 그런데 그들은 실제로 같이 일을 잘해. 왜? 그들의 성격이 서로 보완해주기 때문에. 보완하다. 이거 헷갈리면 안 되는 단어가 있는데. Complement 뜻이 뭘까? Complement. Compliment는 뜻이 이게 칭찬하다. 아, compliment는 뭐다? 보완하다. 이거 나오면 안 돼요. 이건 칭찬하다야. 시험에서 어떻게 나오냐, 어휘 문제로. Complement를 위해서 어떻게 바꿨냐? 두 가지 하나. Compensate for가 보완하다, 보충하다 이런 뜻이야. 아, 이게 똑같은 뜻이에요. <clears throat> 이건 두 학교에서 다 나왔어. 두 학교에서. 자, 때때로 그들은 훨씬 더 잘 성취한다. 위대한 것들을 그들이 협동할 때. 자, 한번 예를 한번 봐보자. 자, 먼저 예시 1. 시민권을 위해서 같이 일을 한다. 같이 무언가를 한다. 그럼 내향적인 사람, 외향적인 사람 나오겠지. 둘이 뭔가 같이 협동해갖고 엄청난 걸 이룬다. 자, 1955년 12월 1일에 <clears throat> 이 몽고메리 미국의 도시 알라바마에서 로사 팍이라고 이름된 한 흑인 여성이 버스에 탔어. 자, 그 당시에 몽고메리에서는요, 버스가 어떻게 되어 있었대? 흑인, 백인 딱 나눠져 있는 거야. 자, 여기 시험 문제 두 개의 존으로 나눠져 있었지. 자, 두 개 중에 하나 지칭할 때 뭐 써?
One.
One 쓰고 그러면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 쓰는 거 기억하세요, 이거. One, the other. 꼭 기억하세요. Other도 안 돼. Another도 안 돼. The other만 돼. 왜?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했지. 그럼 하나 남은 거 뻔히 할 때 뭐 쓴다? 관사? The 쓴다. 나머지 하나니까 the other 쓰는 거예요.
자, 그녀가 이제 흑인들이 앉는 존에 앉았지. 그리고 watch quietly, 조용하게 지켜봤어. 자, 뭐 할 때? 더 많은 승객들이 버스에 탈 때 한번 조용하게 있었던 거야. 자, 곧 all sit in the white zone. 근데 어떤 일이 발생했어? 백인들 좌석이 다 꽉 찬 거야. 그래서 이제 어떻게? 운전수가 명령했어. 얘 로사팍한테 "야, 너 자리 양보해. 흑인들한테, 아, 백인들한테 자리 양보해." 자, 로사팍 그런데 어땠어? 수줍고 mild manner, 좀 온화한 내향적인 사람이었어. 자, avoid는 목적어로 뭘 받을까? 야, 시험 문제 나왔던 거. avoid는 목적어로 뭘 받을까? ing 받는다. ing 하는 것을 피하다. 자, 그래서 그녀는 어떤 거야? stand out 뜻이 뭐야? stand out? 어, 두드러지다. 그녀는 군중 속에서 두드러지는 것을 피했어. 혹은 draw하고 끌다는 뜻이 있다 그랬지. 자, 시험 문제 1. 아, 뭐 앞에서 나왔지만 drew 하면 안 돼. draw의 과거형 drew 하면 안 돼. 왜 안 될까? 어? 병렬이니까 avoid랑 과거 병렬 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돼버린 해석이 어떻게 돼? 그녀는 두드러지는 것을 피했고 관심을 끌었다. 말 이상해지지? 아, 그녀는 두드러지거나 관심을 끄는 것을 피했던 거야. 그녀 자신한테 관심 끄는 거를. 아, 조용히 있을까? 아, 나 관심 받는 거 싫은데? 나 내향적인 사람이잖아. 그런데 그녀는 용기가 있었어. 뭐할? 부당함에 저항할 수 있는. 그래서 그녀가 조용하게 대답했어요. 한마디로 싫어. 그래서 이제 화가 난 운전수가 경찰에 전화했고 그녀가 체포되었다. 자, 그래서 이 로사팍의 이 팍의 조용한 대처는, 그 상황에 대한 조용한 대처는, 자, 여기 문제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비교해 볼게. 왜 calmly 부사가 왔고 왜 calm이라는 형용사가 왔을까? 뭘 수식하는데 calmly는? 자, 그녀가 고요하게 대답을 한 거지. 조용하게 동사 수식하니까 부사가 온 거 맞는 거죠. 부사 맞고 아래는 조용한, 침착한 응답 명사 수식해주니까 형용사가 맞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문법적인 설명은 꼭 이 지문에만 한정된 게 아니라 그냥 평상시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자, 이 그녀의 조용한 대응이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킨 거야. 그래서 곧 그녀의 조용한 저항은 이제 함께했어. 뭐와 함께? Inspirational speech making 마틴 루터 킹. 이 영감을 불어넣는 연사인 마틴 루터 킹과 같이 함께 한 거야. 그럼 마틴 루터 킹이 어떤 사람일까? 당연히 외향적인 사람이겠지. 자, 5천 명의 사람들이 모였을 때 집회. 여기서부터 to support Parks' act of courage. 로사 팍의 이 용기 있는 행동을 지원하기 위해 집회에 모였을 때 이 마틴 루터 킹이 연설했어요. 군중한테. 그는 외향적인 사람이었어. 단호하고 사교적이고 그리고 뭘 잘했어? 사람들 잘 동기부여를 한 거야. 자, 여기 시험 문제 밭이에요. 여기하고 아래 시험 문제 밭. 여기 시험 문제 뭐가 나올지 잠깐만 한번 예측해봐. 여기 문장에서 시험 문제 뭐가 나왔을까? Trample 뜻이 뭐야? Trample. Trample. 트램플린 아니 트램플린? 짓밟다야. 자, 이제 마틴 루터 킹이 말하는 거야. 자, there comes a time. 자, 시간이 있습니다. There comes a time. 이게 때가 올 겁니다. 어떤 때? 사람들이, 아, 잠깐만, 여기 여기. 사람들이 get tired 하면 싫증나다지. 그래서 지겨워하는 거야. 자, 뭐 하는 것을 지겨워하는 시점이 올 거다? 사람들이 짓밟힌 거겠지. 여기서 말하는 people이 누구겠어? 흑인이겠지. 우리 흑인들이. 자, 전치사고 전치사 뒤에 동명사 나와야 되는데 수동태가 와야 되니까 being pp 와 있는 거죠. 짓밟히는 거를 귀찮아할, 정말 짓밟히고 싶지 않은 그 순간들이 올 것입니다. 그가 말했어요. 자, 또 어떤 순간이 올 것이다? 사람들이 being pushed out. 밀려지는 것. 어디로? 빛 바깥으로 밀려지는 것에 싫증을 느끼는 그런 순간이 올 것입니다. 즉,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않는, 흑인들이 탄압 받아왔잖아. 빛 밖으로 항상 밀려나갔잖아. 아, 이게 싫어. 우리 흑인이 언제까지 그따구로 살아야 되는데. 그런 순간이 올 것입니다. 다 나왔어요. 시험 문제 이거. 수동태 물어보는 거. 자, 킹은 정말 놀라운 연사였고요. 그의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자부심과 희망을 심어줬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는 팍의 용감함을 칭찬했고 그녀를 안아줬어요. She stood silently. 그녀는 조용하게 서 있었고요. 그녀의 존재만으로 was enough. 충분히 강했다. 뭐 할 만큼? 군중들을 고양시킬 만큼. 괜찮나요?
자, 로사팍의 행동과 마틴 루터킹의 연설은 고무했어요. 몽고메리의 이 흑인 공동체를 자극시켜서 뭐하게 했다? 보이콧이 뭐야?
안 사요.
불매운동. 불매운동하게 했어요. 버스를. 이게 중요한 turning point였다. 그 시민권 투쟁에서 중요한 turning point였던 불매운동을 시작을 했다. 자, 보이콧은 얼마나 지속됐어요? 381일 동안 지속이 됐어요. 자, 좀 힘든 시기였어요. 모든 사람한테. 하지만 결국에 버스는 어떻게 됐다? 통합되었다. 자, 버스가 통합되었다는 게 무슨 말일까?
자리가.
흑인과 백인 자리가 구분이 없었다. 그 말이야. 여기 문제. <clears throat> 자, 밑줄 긋고 의미 찾기 문제만 나왔었어. 그 다음에 의미 찾기가 뭐였냐? 2학년 때부터 선택지가 영어로 돼요. 영어로. 아시겠죠? 어, 잠깐. 자, think about how the partnership of these two people accomplished this. 자, 한번 생각해봐라. 어떻게 이 두 사람이 이것을 성취했는지를 한번 생각해봐라. 자, 여기서부터 시험 문제 나와요. 두 개 문장, 시험 문제 밭이야. 서술형, 문법 문제 다 나왔어. 자, 강력한 연설가. 뭐 하는? Refuse to 하면 뭐뭐 하는 것을 거절하다지. 수식하는 거잖아. 자, 버스에서 그의 자리. 어? 아까 로사팍 여자야 남자였어? 여자였어?
의자.
여자였지. 왜 is가 나왔을까? 생각해보는 거야. 강력한 연설가. 아까 마틴 루터였잖아. 남자였잖아. 그의 자리를 버스에서 거절하는 강력한 연설가가 would not have had. 자, 여기 이걸 체크해 주시면 thank you very much. Would have pp. 어디서 많이 봤더라? Would have pp. 가정법이란 건 뭐야?
가정.
가정인데 잘 가정법이라는 건 뭐야?
과거에.
가정한다는 거지.
네.
가정이라는 건 실제로 일어난 거야, 안 일어난 거야?
아니야.
실제로 안 일어난 거를 가정해 보는 거지. 자, 실제로 누가 버스에서 나 싫어요. 누가 한 거야? 로사팍이 했지. 근데 여기서 가정을 한번 해보는 거야. 자, 버스에서 그의 자리를 거절한 게 would not have had the same effect. 똑같은 효과를 가지지는 않았었을 것이다. 즉 이게 말하는 게 무슨 말인 거야? 로사 팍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 다음 문장 비슷하게 로사 팍은 어땠어? 얘는 거절한 사람이었지. 내향적인 사람이었잖아.
로사팍은요, 똑같이 could have pp. 군중들을 흥분시키지 못했었을 것이다. At the rally, 집회에서. 그녀의 말로는. 이것도 무슨 말인 거야? 로사팍은 안 돼. 누구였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루터 킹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 이거 아시겠죠? 가정을 하고 있는 거야. 야, 만약에 마틴 루터가 야, 내가 만약 버스였다면은 우리가 지금 이뤄낸 이 성과 똑같지 않았었을 거야. 이게 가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그래서 시험 문제 뭐가 나왔냐? 일단 이거 분사구문 수식해주는 거 나오고요. Would have pp 이거 다 나왔었어. 부용고도 작년 똑같이 나왔었어 이거. Would have pp냐 would not have냐 똑같이 나왔었어, 작년 시험 문제에서. 여기도 could have pp 나오는 거를 could excite 하면 안 돼. Could have excited. 왜? 가정한 거기 때문에. 가정법은 무조건 조동사 have pp 나와야 하잖아. 아시겠죠? 자, 그런데요. 이 외향적이고 내향적인 성격이 만났을 때 그의 카리스마가 attract attention. 자, 마틴 루터의 카리스마가 주목을 이끌었다. 그녀의 조용한 용기로. 각자 도와준다는 거지. <clears throat> 자, 결국에 이 파트너십이요, 사회에 엄청난 영향을 주었다. 자, have impact on. 이거 같이 봐보자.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 이 세 가지 뭐가 나올 수 있더라?
2.
Effect 또 하나.
인플루언.
그 다음?
임팩트.
Impact. 그렇지. 이거는 의고에서 나왔어. 의고. 근데 의고는 학교에서 말했어. 나온다고 이거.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 우혁아, 우혁이 알 거야. 작년에 나한테 질문했던 거야 똑같이. 여기 뭐가 나오면 안 된다 그랬지? 그렇지. Affect는 뭐야? 동사예요. 동사. Affect 나오면 안 돼. 의고에서 나왔던 게 여기에 affect 넣어놓고 문법 문제 나왔던 거. 뭐 이거 학교에서 나온다 하면 언급해 줄 거예요. 다음. 자, 케이스 2. 자, 1975년 6월 29일에요. 스티브 워즈니악은 어떤 몇몇 글자를 쳐봤어요. 그 키보드에. 그리고 글자가 나타났어요. He had just created a personal computer. 아니, 스티브 워즈니악은요, 방금 막 만들었어요. 개인 컴퓨터를.
자, 여기도 병렬 문제. 개인 컴퓨터를 만들었고요. 관계대명사 that 나와 있지. 아, 이 개인 컴퓨터가 어떤 거냐면요. allow 목적어 to동사 and see 나와 있지. 아, 이거 전에 어디 나왔는데 정확한 기억이 안 나. 뭐가 나왔냐? 병렬 문제는 뭐 단골이에요. so가 나왔어요. So. So 안 되면 안 돼요. 왜 so가 나오면 안 될까? 은정아. and 나와 있지. so가 되면은 이거랑 allowed랑 지금 병렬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잖아. 그럼 해석해봐. 개인 컴퓨터가 허락했다. 사람들이 이 키보드에 치도록. 그리고 개인 컴퓨터가 보았다. 결과를. 컴퓨터가 보는 거야? 누가 보는 거야? 사람이 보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요거 to동사 뒤에 있는 요거 두 개가 병렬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to 나와 상관없어요. 굳이 나올 수 있으면 생략하면 되지. 재용 이해돼요? 병렬 문제를 꼭 해석을 해봐야 돼. 아, 사람들로 하여금 키보드에 치게 했고요. 그리고 보게 했어요. 결과를. 모니터로 simultaneously 동시다발적으로. 자, 이 엄청난 기구를 보면서 스티브 잡스는 자, 시험 문제 이것도 무조건 나왔습니다. 뭘까? 뭐가 나왔을까? 아, 내가 누구 물어보다 그때 막 뭐라 했었 얘였다. 뭐가 나올까 이거?
Suggest.
어?
아니다.
맞아요.
진짜요?
본인을 믿어요. Believe in yourself, bro.
네?
Believe in yourself. 더 말해봐요. 우혁이 눈빛 알고 있는데?
모르는데요?
<laughs> 암시하다. 아닌데. <laughs> 뭐지? 망했다고?
야, 상우고 말해봐. 아는 사람. Suggest 나오면 뭐 나올까?
당했어.
어?
당했어.
어?
Should.
어? 아니, 앞에 과거지.
아, 당했다는
그때 너였어. 내가 아까 너 언급했는데 <clears throat> 나 수진이가 맞췄던 건데.
뭔데, 뭔데? 당했어. 나 상호본데 왜 물어봐요?
야, 아 그냥 물어본 거야. 상우고도 마찬가지로. Suggested 과거지. 야, 앞에 과거면 뒤에 무조건 뭐야? 시작 기본적으로 과거지.
과거.
어? 왜 현재가 나왔어요, 쌤? 왜 그럴까?
Should.
가오 지켜줄게. 알겠어, 알겠어. 너 물어봤던 거네, 이거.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Should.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should가. 어떨 때 should가 생략된다 그랬어?
당했어.
당위성이 있을 때. 야, should 있어도 상관없다. 이거 학교 시험 나와요. 근데 이거 어렵게 안 나왔었어. 학교에서 학교 지문에서 변형해갖고 should start 나왔었거든? 근데 아, 이 똥멍청이들이 또 이거 그대로 외워버린 거야. Should 갑자기 왜 있징 하고 이거 틀렸다 했는데 좀 킹받게 틀린 거지. 있어도 돼요. 근데 있어도 되면 없는 게 낫잖아.
Number one 이거예요. 자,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거 맞추잖아? 이거 맞추면 내가 오늘 선물 줄게요.
뭐요?
아, 뭔지 먼저 말하면 안 되지. 쌤이 오이무침을 했거든?
어,
어? 뭘까? Suggest 나왔을 때 뭐가 안 된다 그랬는데?
To.
왜 안 돼?
아니에요. 아니라 그냥 던져봤어요.
너는 너 자신을 좀 믿을 필요가 있어.
맞아요.
어.
맞아요?
야, 그게 틀린 게 아니라 suggest가 몇 형식이 안 된다 그랬어?
오형 아니
아, 지금은 너 자신을 믿지 마요.
<laughs> 삼형식 아닌가?
Suggest 가 뜻이 뭐야?
사형식.
제안하다 이런 말이 있지.
네.
그래 해석해보면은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제안하다 말이 되는 것 같거든? 근데 suggest는 몇 형식이 안 된다? 사형식이 안 돼요. 아, 사형식 하면 안 돼. 이 새끼 사형시키고 싶지만 사형시키면 안 돼요. 무조건 몇 형식으로만? 3형식으로만.
지금 무슨 드립이에요?
아, 넘어가죠. 아무도 안 웃었잖아. 왜 그랬어? 왜 괜히 건드렸어? 그냥 개사하게 놔두지. 만약에 to가 없어? To가 없으면 돼, 안 돼? 어? 금붕어들아.
네.
봐봐. To가 없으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돼요.
안 돼요.
워즈니악에게 이것을 제안했다. 사형식이 돼버리잖아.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to가 있어야만 하는 거야. 알겠죠? 이거는 뭐로 많이 나오냐면은 서술형으로 되게 잘 나와. 서술형으로. 꼭 있어야 돼요. 알겠죠? <clears throat> 작년에 의여고 같은 경우는 이걸 아예 학교 프린트로 또 사형식이 안 되는 동사들이 있는데 이거 진짜 딱 말하잖아. 이거 진짜 딱 말하면은 내가 진짜 춤을 춘다.
네.
Introduce.
춤이요.
앞글자.
오케이? 자, 맞았어요.
I
맞았어요.
맞아요.
K?
춤춰주세요.
또 하나 뭐가 있지? Explain, suggest, introduce. 마지막 say, say까지 있죠.
와,
뭐가 안 돼요?
춤춰주세요.
사형식에서 춤.
하이보이 하이보이 하이보이.
어?
하이포이 쳐주세요.
<laughs>
춤춰주세요.
아, 맞출 줄 몰랐어, 솔직히 말하면. 나 시험 보고 니네 시험 잘 보면 내가 한번 출게.
아, 하이포.
빨리 한번. 자, 워즈니악은요, 위대한 발명가였어요. 자, 그가 누구하고 이제 했을 때?
잡스.
직업들. <laughs> 하지만 이 잡하고 했을 때, 협력했을 때 그는 뭐 할 수가 있었다?
아,
더 많은 것을 할 수가 있었다. 사실 그 두 사람은요, form one of the most famous partnership of digital era. 이 두 사람이요, 이 디지털 시대에서 가장 유명한 파트너십을 일군 사람들이에요. 누구하고 누구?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하고 스티브 워즈니악. 이 두 사람이. 자, 이 두 사람 특징 봐봐. 워즈니악은요, would come up with. 야, would 어떻게 해석할 수 있다 얘들아? 할 것이다 말고. 하곤 했다. 워즈니악은요, 정말 똑똑한 공학적인 사고를 하곤 했어요. 근데 스티브 잡스는 어떻게 했어? 방식이 찾은 거야. 그것을 정제하고 포장하고 그것을 팔 이 생각을 했던 거야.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뭐다?
우혁아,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 뭐야?
생각 아니에요?
그치, 앞에 있는 a clever engineering idea인 거지? 항상 지칭하는 거. 자, 두 사람은요 반대되는 성격 갖고 있어요. 워즈는 뭘 싫어했어? 이 사담하는 거 싫어하고요. 종종 혼자 있는 거 좋아했어요. 얘 어떤 애야? 얘가 진짜 말 그대로 아싸야. 공돌이 아싸. 근데 이것은 또한 특징이었어요. Of his introverted personality. 그 내향적인 바로 이러한 특징이 뭐가 생각나니?
강조 구문.
그렇지. 강조 구문 맞아. <laughs> 자, 바로 어떤 특징? 그의 내향적인 성격의 이런 특징들이 가능하게 했다. 자, enable 목적어 to동사는 같이 보셔야 되죠. 그로 하여금 뭘 가능하게 했어요? 무언가를 발명하는 것을 집중하게 한 거야. 아, 워즈니악은 어땠던 거야? 내향적이니까 그 내향적인 성격 때문에 발명에만 집중한 거야. 혼자서 독고다이 같이. 반면에 스티브 잡스 어때? Outstanding. 좀 외교적인, 좀 사교적인 그런 <clears throat> 사회적 기술을 갖고 있었어. 워즈니악에 따르면요, 그는 정말 사람들과 대화를 잘했어. 워즈니악은 좀 부끄러움을 많이 타. 반면에 스티브 잡스 어때? 모험심 있는 탐험가야. 기업가야. They were alike. 그들은 어땠다? 자, 여기 또 시험 나왔던 거. 뭐가 나왔을까?
Like.
우와! 맞아요.
오, 괜찮네.
Like 왜 안 될까?
동사가 아니라
Like는 똑같이 뭐뭐와 같은이라 형용사 뜻이 있거든? 근데 명사 뒤에 나올 때는 like가 아니라 alike가 나와요. Alike. 기억나지? Alike가 명사 앞에 쓸 수 있다 없다? 명사 뒤에만 올 수가 있어요. 그것들은 똑같았어. 어? 쌤! 전치사 관계대명사 that 안 된다 했잖아요. 어? 기억날 텐데.
다른 뜻.
다른 뜻이 뭐야?
그거 까먹었어요.
자, 이거 뭐냐? 야, 근데 상식적으로 봐봐. 만약 전치사 관계대명사 했으면은 앞명사 수식해야 되지. 앞에 명사 있어 없어? 얘는 관계대명사 아닌 거야. In that 자체가 어떤 의미야? 뭐뭐라는 점에서. 아, 맞다라는 거 말 좀 해줄래? 지난 관계대명사 때 수업했던 건데. 자, 뭐라는 점에서 똑같았다는 거야? 자, neither 붙으면은 둘 다 동사하지 않다지. 자, 둘 다 뭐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두려워하지 않아.
영어.
뭐 하는데? 도전들에 직면하는데. 어떤 도전? 불가능해 보이는 이 도전들에 직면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점에 똑같았던 거야. 둘의 공통점이 그거다. 공통점. 근데 문제 풀어봐. 문제 풀어도 너네 지문 안 읽고 풀잖아? 나한테 와갖고 선생님 이거 왜 3번이 왜 틀려요? 야, 여기 봐봐. 아, 이렇게 된 거는 항상 똑같아요.
그래서 어떤 타입이 가장 더 좋은 걸까? 분명하게 정답은요. 둘 다 아니다. 아, 둘 다 아니라는 거야. 뭐가 더 좋은 건 없어요. 자, 세상은요. 외향적인, 내향적인 다 필요하다. 그들은 정말 끔찍한 팀이다. 야, 끔찍한이 뭐야? 뜻이? 끔찍한 영어로 뭐야? 그 terrible이야, terrible. 착각하지 마. Terrible. 이게 끔찍한. 이게 끔찍한이야, 끔찍한. Terrific의 뜻이 뭐야?
엄청
정말 훌륭한이야, 훌륭한. 아, 맞아, 맞아. 비슷해요, 맞아. 잘했어요.
언제 끝나?
곧 끝나요. 좀만 참아요. 두 줄 남았어요. 자, 우린 단순하게요. 다 그냥 존중한다. 그랬을 때 we have a chance to work together. 우리가 같이 어디 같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을 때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다. 끝났다. 나도.